안녕하세요. 4월 1일 월요일입니다. 이전 방송에서 말씀드린 지지 라인에서 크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제가 말한 프랙탈 패턴대로 상승을 할지 한번 지켜보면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차트 분석 깔끔하고 명료하게 빠르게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여지 없이 저는 이제 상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일봉상의 캔들 패턴입니다. 비트코인 일봉 차트를 보시면 저점에서부터 나온 직전 고점까지 여기가 반등의 한 파동이라고 해석할 수 있고, 이후에 나온 하락이 조정 한 파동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 이 하락하는 과정의 캔들들을 하나씩 살펴보시면 큰 차트상의 사연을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상방으로 갈지 하방으로 갈지에 대한 힌트들을 캔들에서도 충분히 찾을 수가 있는데, 28일 날 일봉 캔들을 보시면 200일선 밑으로의 하방 이탈이 나온 상황이고, 이전 캔들보다 상대적으로 장대 음봉의 캔들이 출현한 상황이죠. 다음으로 저점을 갱신한 다음 캔들을 보시면 추가적으로 저점을 갱신하였고, 이 직전 캔들과 비슷한 크기의 음봉 캔들이 나왔는데 종가상으로 한눈에 봐도 직전 캔들보다는 꼬리가 좀 길어 보이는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일봉 캔들만 봐도 조정 파동의 추세 속에서 하락이 일단락 되었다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어느 특정 가격 부분에서 강하게 반등이 나온 상태로 종가 마감이 되었다는 점을 이 하나의 일봉 캔들만 보더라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절반 가까이 말아 올린 캔들의 형태를 띠고 있고, 이러한 캔들을 보면 어느 특정 가격 부분에서 강하게 반등이 나온 상태로 종가 마감이 되었다는 점을 캔들만 보더라도 한눈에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날 캔들과 또 그 다음날의 캔들을 보시면 둘 다 밑꼬리만 길게 뺀 상태로 도지 캔들 형태의 모습을 두 개를 만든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도지 캔들이 뭔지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고 간략하게만 좀 설명을 드리면, 시가와 종가가 거의 동일한 한눈에 봐도 얇은 몸통을 가진 캔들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이제 이러한 캔들의 특징은 매수세와 매도세가 팽팽하게 힘겨루기를 한 캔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캔들이 있다라고 하면 이 고점과 저점에서 엄청난 충돌이 하루 동안 일어났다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하여 종가상 양봉을 띄울지 음봉을 띄울지조차 가늠할 수 없을 정도의 팽팽한 싸움이라고 볼 수 있죠. 이제 이러한 도지 캔들이 두 번 연속 출현을 하였고, 이런 이제 현상은 트레이더들에게 현 구간에서 지지선이 강하게 형성될 가능성을 시사하는 시그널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제가 바로 전 방송에서 말씀드린 주요 지지 구간이라고 생각하는 가격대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고요. 이제 또 중요하게 체크해 볼 상황이, 도지 캔들의 하나는 음봉으로 마감을 하였고 하나는 양봉으로 마감을 한 상황입니다. 이 양봉 캔들에서 직전 캔들의 두 개의 거래량을 합친 것만큼의 거래량이 발생을 하였다는 점을 보면 이러한 패턴은 상승 반전 시그널의 명확한 패턴이고 매수세가 조만간 크게 유입이 될 것임을 충분히 알 수 있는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상승을 봤었죠. 이제 다음으로 두 번째 이유는 주봉상의 이전 캔들의 저가 라인 지지입니다. 이번 이유도 역시 캔들에 관련된 이유인데 주봉 캔들을 보시면 하락 한 파동 이후에 반등 한 파동이 현재 진행 중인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캔들을 낱낱이 한번 살펴보시면 양봉 두 개가 출현한 이후에 그 다음 나온 음봉이 직전 캔들인 양봉의 저가 라인 부분을 깨지 못하고 마감을 하였다는 점, 이러한 패턴을 보면 상승세가 아직 유지 중이고 추세 지속 가능성을 시사하는 시그널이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고 강한 하락이 추가적으로 나오기는 힘들다라는 합리적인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하여 양봉 출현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예측을 하고 있고, 오늘은 이번 월봉이 바뀐 첫날이고 4월 초 부분이라 월봉 캔들의 형성 패턴을 혼자 생각만 해보고 있는데 이번 주봉이 양봉으로 마감이 된다면 저는 계속 말씀드린 94K 부분 근처까지의 반등 시나리오를 계속해서 밀고 갈 예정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근거입니다. 일봉상 히든 상승 divergence를 또 상승 이유로 뽑을 수가 있는데, 기존의 상승 divergence라고 함은 가격은 낮추며 RSI의 저점은 높이는 이러한 형식의 패턴을 띠는데, 히든 상승 divergence 같은 경우에는 가격의 저점은 높아지는데 RSI의 저점은 낮아지는 이러한 형태의 패턴을 띱니다. 가격의 저점은 높아지고 RSI의 저점은 낮아지는 형태의 패턴을 띱니다. 히든 상승 divergence의 경우에는 상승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진다라는 의미로 쉽게 해석을 할 수가 있고, 상승 divergence가 하락 이후에 최저점의 변곡 라인을 잡아내는데 용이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히든 상승 divergence 같은 경우에는 상승 추세 속의 얕은 조정 이후에 추세 지속을 나타내는 패턴이라고 알아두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패턴들을 통해서 상승만을 계속해서 예측하고 있다는 점 이제 정확히 말씀을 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